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수 k에 대해서 다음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다음 조건들을 만족시킬 때 어, k 더하기 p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네요. 자, 일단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미지수가 k, p 두 개이기 때문에 관계식을 k와 p에 대한 관계식을 두 개를 찾아주면 되겠죠. 자, 근데 문제를 딱 보니까 요거 하나 있고 두 개 나와 있네요. 음, 요거 잘 이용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일단 가장 먼저 봐야 될 건 그래프도 지금 문제에서 그려져 있기 때문에 주기를 먼저 봐야겠죠. 요 길이가 주기예요. 그런데 요 길이와 똑같은 건 에이비의 길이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 삼각함수에서 x축에 평행한 선과 두 점에서 만나는 아, 요런 길이가 뭐가 된다? 주기가 된다라는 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주기는 원래 주기 파이죠. 파이를 x의 계수로 나눠준 거니까 k파이가 주기가 됩니다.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가 k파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, 문제에서 길이가 에이비의 길이가 세 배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어, 요 길이가 지금 삼분의 일 케이파이가 되겠죠. 그러면 삼분의 일로 나, 어, 삼분의 일 곱해주면 되니까 이렇게. 자, 그리고 나서 지금 점 P의 좌표가 영, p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은 요 y좌표가 뭐라는 거예요? y는 p라는 상수함수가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지금 관계식 하나 나온 거 아니에요? A라는 점에서의 함수값이 p가 된다라는 거. 자, 우리는 어쨌든 k와 p에 대한 관계식만 찾아주면 된다고요. 그죠? 그래서 하나 찾아주면은 f의 삼분의 일 케이파이라는 요 녀석이 p가 된다라는 거. 자, 에프엑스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에프엑스는 탄젠트에 뭐라고 했었죠? k분의 x라고 했죠? k분의 x. 그래서 f의 삼분의 일 케이파이는 k가 약분이 되죠. k가 지워지면서 탄젠트 삼분의 파이가 될 겁니다. 탄젠트 육십 도는 몇이죠? 루트 삼이죠. 바로 나와야죠. 얘는 루트 삼. 그래서 그 녀석이 지금 p가 된다라고 알려줬습니다. 하나 구했네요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 k만 구하면 되는데 관계식을 하나를 더 찾아야 되는데 요거 넓이다 라는 거. 자, 넓이라는 거 확인하기 전에 지금 또 아, 밑에는 마이너스 p구나. 음, 간단하죠, 되게. 여기는 y는 마이너스 p라는 상수함수니까 결국에 넓이라는 건 어, 삼각형 두 개로 쪼개서 보면은 요 길이와 그 다음에 높이, 각각의 높이가 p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공통 밑변을 생각해주면 되는데 요 길이는 몇이에요? 아까 얘기했지만 주기가 된다라는 거. 자, 따라서 이분의 일의 k파이로 묶어서 어, 높이만 각각 더해주면 되는데 그게 이 파이가 되잖아요. 각각 p이기 때문에. 그래서 얘는 k파이가 되죠. 어, 지워지니까 k파이가 아니라 이 피죠. 아, 이 파이가 아니라 실수했네요. 이 피가 됩니다. 그래서 지워지면서 피케이파이가 될 거고 그 녀석이 지금 뭐가 된다? 넓이가 삼분의 오 파이라고 했네요. 삼분의 오 파이.
그래서 파이 지워지면서 따라서 피케이가 삼분의 오가 되는 거고, 문제에서 지금 우리 p를 구해놨죠? 루트 삼이라고. 따라서 k는 삼 루트 삼분의 오가 될 거고, 요 녀석 유리화 해보면 어, 구분의 오 루트 삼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하라 했어요? 두 개 더 해달라고 했으니까 구분의 오 루트 삼, 그 다음에 구분의 구 루트 삼을 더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구분의 십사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. 간단한 문제죠. 다시 한번 미지수 두 개이기 때문에 K와 P에 대한 관계식을 두 개만 찾아주면 되겠다. 그래서 가장 먼저 뭐를 확인했다? 주기를 먼저 확인했다. 그런 다음에 요거부터 하나하나씩 확인한 거죠. 네. 자, 넘어갈게요. 자, 이 번 문제. 닫힌 구간 영부터 이 파이까지 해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. 그랬을 때 어, 실수 t에 대해서 x에 대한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한다. 그럼 당연히 그래프 먼저 그려봐야겠죠. 음. 그때 t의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래프는 지금 영부터 이 파이까지 해서 정의되기 때문에 영, 즉 y축, 그리고 이 파이까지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. x는 이 파이. 자, 그리고 보통 같았으면 x축을 그렸을 텐데 그리지 말아야겠죠? 왜? 요 녀석의 최대 최소를 기준으로 보는 게 낫습니다. 우리 삼각함수 그래프 그릴 때는 x축을 굳이 그리지 말고 요 녀석의 최대 최소를 기준으로 대칭적으로 그리는 게 훨씬 좋죠. 그래서 요 함수는 어때요? 최대값은 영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죠. 그래서 영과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그리자라는 겁니다. 그러면 얘가 지금 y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위쪽에 최대니까 아, 얘가 x축이 되겠구나. 그래서 먼저 x축을 가운데다가 그리지 말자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가운데에는 파이가 있을 거고 그리고 또 가운데 이분의 파이가 있겠죠. 음, 이런 특별한 점들은 체크를 해줘야겠죠. 그리고 또 가운데 이분의 삼 파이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어, 그 다음에 또 여기 가운데는 뭐가 있겠어요? y는 마이너스 일이 있겠죠. 이렇게. 자, 그럼 점 하나하나씩 찍어볼게요. x에다가 영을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을 지납니다. 자, 그리고 이분의 파이를 대입해보면은 어때요? 사인 이분의 파이 영이죠. 아, 일이죠. 일. 일 빼기 일이니까 영이 되겠죠. 전체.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. 그 다음에 파이에서의 함수값은 사인 파이는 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죠. 아, 요렇게 내려오겠구나. 자, 그런데 파이에서 함수값이 없으니까 구멍을 이렇게 뚫어줘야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파이부터는 요 함수를 채택하는 거기 때문에 파이 대입해보면은 지워지면서 마이너스 일이죠. 아, 연속이 되구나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분의 삼 파이에서의 함수값은 어, 마이너스 일이니까 루트 이 빼기 일이 되겠죠. 어, 그러면 우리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은 영보다 크죠.
일보다는 작고, 그러면 영보다 크니까 대충 이렇게 있겠죠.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아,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네. 그 다음에 파이, 이 파이에서의 함수값은 또다시 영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로 내려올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겠죠. 아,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지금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뭐 그 방정식의 실근을 그래프로 확인하는 거니까 좌변의 그래프 그렸어요. 우변의 그래프는 에프티는 상수함수죠. 그래서 대충 이렇게 그려보면은 상수함수와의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나와야 된다? 그쵸. 실근이 세 개니까 교점의 개수가 세 개가 생겨야겠죠. 그랬을 때 에프티가 아니라 t의 값의 합입니다. 조심해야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에프티가 쭉쭉 올라가다 보면은 아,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일 때 처음으로 세 개가 되죠. 근데 조심할 거는 t의 값이기 때문에 교점의 x좌표를 전부 다 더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럼 일단 더해보면은 영, 파이, 이 파이니까 그쵸, 삼 파이가 되겠죠. 삼 파이 일단 확보 플러스 그 다음에 또 올려보면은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서는 네 개여서 안 되죠. 그러다가 아, 여기 접할 때 이때 또 세 개가 되겠구나. 그러면은 또 마찬가지로 이때 x좌표를 더해주는 거니까 하나, 둘, 세 개죠. 얘는 지금 이분의 파이예요. 그럼 얘는요? 직접 구해야 될 필요가 없죠. 왜? 가운데에 선대칭성을 이용해주면 요점과 요점을 더해주면은 이분의 삼 파이의 대칭이기 때문에 삼 파이가 됩니다. 따라서 이분의 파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삼 파이. 끝났죠? 이거 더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계산해보면 이분의 파이 더하기 이분의 십이 파이, 그래서 이분의 십삼 파이가 될 겁니다. 그래서 p 더하기 q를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십오가 되겠죠. 네, 그래서 이렇게.